를 찍어야지. 씨발.
You and I. 오늘 산책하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여긴 야식거리라고 하죠. 수성구의 맹물 야식거리를 왔어요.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오늘은 저희가 어, 새로운 코스로 한번 운동을 어, 해보려고 야식거리로 왔고요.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여기 제가, 제가 여기 한 팔 년 정도 살면서 <laughs> 오늘 여기 팔 년 정도 살면서 오늘 처음 와봤어요.
소감이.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젓가락 이따구로 잘라놨잖아 여기. 못해 먹으라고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갑자기 빡큐를 해.
<coughs>
뭐 하는데 근데?
우리 이제 밥 다 먹었어. 진상이 우리 제주도 가지. 저기 제주도 티켓 그거 알아보고 내가 가르쳐 줄게.
알겠어.
한 오만 원?